자, 코 늘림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나오는 세 코 늘림 해볼게요. 세 코 늘림은 뜨시다가 도안에서 세 코 늘림 자리가 나오면 자, 이 코를 늘려 보겠습니다. 자, 겉뜨기를 한번 뜨세요. 뜨시고 빼지 마시고 요쪽 코 빼지 마시고 실을 앞으로 옮겨 주신 다음에 바늘 비우기 하는 것처럼 해서 겉뜨기를 떠주시면 이렇게 세 코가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코에서 코를 세 코를 늘린 다음에 겉뜨기 뜨는 것처럼 뜨시다가 왼쪽 바늘에 있는 코를 빼지 마시고 앞쪽으로 옮긴 다음에 바늘 비우기처럼 앞쪽으로 옮기고 다시 겉뜨기를 떠주시면 세 코 늘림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자, 왼코 늘림 엠 원 엘이라고 하는 왼코 늘림을 해보겠습니다. Make one left예요. 엠 원 엘하고 엠 원 알이 있어요. Left, right, 왼코 늘림, 오른코 늘림입니다. 자, 일단 왼코 늘림 엠 원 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엠 원 엘은 어, 중간에 여기 코와 코 사이에 있는 여기 중간에 실 있죠? 요걸로 할 건데, 자, 엠 원 엘 left, 자, 앞쪽에서 들어갑니다. 그런 다음에 자, back loop, 이쪽에 있는 back loop 꽈뜨기 하는 것처럼 back loop에 이렇게 겉뜨기를 한번 해주시면 이게 엠 원 엘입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한번 뜨시고, 자, 엠 원 엘입니다. Make one left, 앞쪽에서 들어가서 back loop에 겉뜨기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이게 엠 원 엘입니다. 자, 그리고 엠 원 알 해보겠습니다. 오른코 늘림. 자, 얘는 반대예요. 뒤쪽에서 앞쪽으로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겉뜨기 하는 것처럼 똑같은 front loop로 앞쪽에 있는 걸로 겉뜨기 해주시면 이게 엠 원 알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른코 늘림 엠 원 알 뒤쪽에서 들어옵니다. 그래서 우리 원래 겉뜨기 하는 것처럼 앞쪽에 있는 코에 넣어서 이렇게 겉뜨기를 해주시면 이게 엠 원 알입니다. 자, 여기서 나오는 코 늘림 방법은 이 정도면은 완성을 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어, 콧줄임이 있어요. 중심 세코 모아뜨기라는 이제 버블 팝콘 뜨기 할 때도 나오고 마지막에 우리 무늬 할 때도 맨 마지막에 합쳐주는 부분에서 나오는데 에스 투 케이피라는 중심 세코 모아뜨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중심 세코 모아뜨기는 자, 세 코를 한 코로 줄여줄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 세 코 중에 두 코를 넘겨줍니다. 이렇게 넘겨주시고 겉뜨기를 떠주십니다. 그리고 넘겼던 이 두 코를 이렇게 덮어 씌워주시면 이렇게 가운데에서 모여지는 세 코, 음, 줄임이 되거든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세 코를 줄일 거예요. 자, 두 코를 일단 걸러뜨기로 넘겨주시고 나머지 한 코를 겉뜨기 떠주신 다음에 자, 걸러뜨기 했던 두 코를 이렇게 덮어서 씌워주시면 이게 중심 세 코 모아뜨기가 됩니다.